안녕하세요. 한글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 동사 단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하다, 되다, 없다, 보다, 같다.
Do, become, be not in, look at, same.
하다, 되다, 없다, 보다, 같다.
Do, become, be not in, look at, same.
하다, 되다, 없다, 보다, 같다.
Do, become, be not in, look at, same.
하다, 되다, 없다, 보다, 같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하다, 되다, 없다, 보다, 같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하다, 되다, 없다, 보다, 같다. 실제 쓰이는 문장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나는 공부를 하다. 나는 의사가 되다. 너는 가방이 없다. 우리는 영화를 보다. 우리는 나이가 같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나는 공부를 하다. 나는 의사가 되다. 너는 가방이 없다. 우리는 영화를 보다. 우리는 나이가 같다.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나는 공부를 하다. 나는 의사가 되다. 너는 가방이 없다. 우리는 영화를 보다. 우리는 나이가 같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 동사 단어에 관하여 공부하였습니다. 반복해서 공부해 주세요.